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마녀공장이 매각했다는 소식 60초 만에 초압축해서 알려드릴게요. 집중, 집중. 2012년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시작한 마녀공장, 11년 만에 코스닥 입성. K뷰티 업계의 신화적인 존재가 되었죠. 그 비결은 바로 손예진 앰플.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덕분에 일본 열도를 완벽하게 사로잡았대요. 넷플릭스 효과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왜 팔았냐고요? 사모펀드 KL앤파트너스가 냉큼 인수했답니다. 무려 1900억 원을 쏟아부어 LNP 코스메틱의 지분 51.87%를 확보. 이로써 마녀공장의 몸값은 무려 3,700억 원으로 폭등. 코스닥 시가총액보다 무려 50%나 더 높은 금액으로 평가받았대요. KL앤파트너스는 맘스터치를 성공적으로 키워낸 회사. 마녀공장의 글로벌 성장 가능성을 엄청나게 높게 봤다고 하네요. 특히 미국, 일본 시장에서의 폭발적인 성장세에 주목. 앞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더욱 확대해서 시장 점유율을 쭉쭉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상장 후 1년 10개월 만에 새로운 주인을 맞이한 마녀공장. 과연 앞으로 글로벌 뷰티 시장의 거물로 우뚝 설 수 있을지 함께 기대하며 지켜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뿅. 아참, 좋아요, 구독 필수.